연애에서 갑이 되는 법, 나는 왜 항상 을일까? 누군가 당신에게 무슨 말을 하거나 어떤 행동을 할 때 쉽게 감정적으로 동요하면 을이 됩니다. 오늘은 이 문제에 대해 확실하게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예컨대 당신이 대책 없이 감정적으로 행동하고 있을 때 상대가 조용히 듣고만 있다면 당신의 뜻대로 모든 게 다 된 걸까요? 이건 당신이 상대보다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스스로 자신에 대한 감정 상태 그리고 약점까지 스스로 공개한 셈이 되는 겁니다. 연애에서 갑이 되고 싶다면 쉽게 감정적으로 아무 말이나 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고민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지 신중하게 이성적으로 반드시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말을 아끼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생각하는 사람과 감정적으로 입에서 나오는 대로 뱉는 사람, 나중에 누가 후회를 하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게 될까요? 애초에 감정적이고 잘 화내며 조그만 일에도 서운해하는 사람들이 논리 부실인 경우도 많습니다. 연애에서 갑이 되는 법, 충분히 생각을 하지 않고 감정대로 쉽게 서운해하고 화내다가 결국 반박당하고 사과한 경험이 있지 않나요? 혹은 화난다고 막말한 후에 아차 싶어서 후회하고 불안해한 적은 없나요? 만약 남자친구와 싸울 때 당신만 화내면서 말을 하고 남자친구는 묵묵히 듣고 있다면 당신은 현재 을인 겁니다. 그래서 갑인 사람은 항상 갑이고 을인 사람은 항상 을인 겁니다. 상대가 잘해주고 애정 표현 많이 해주는 등 이런 표면적인 것을 가지고 갑과 을을 따지는 게 아니라 진짜 갑이 되고 싶다면 매사에 신중하게 행동하면서 결코 허투루 말하지 않고 본인이 손해보는 행동 따위는 하지 않아야 합니다. 물론 저도 여자라 여러분의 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꾹 참고 남자친구에게 할 말 못하는 건 당장 답답해서 미쳐버릴 것 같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템포 쉬면서 전체적인 상황을 파악하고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이게 심리전입니다. 아무리 답답하고 힘들어도 참아야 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후회를 하지 않습니다.
또한 자신의 감정에 대해서 최소한으로만 이야기하고 절대 자세히 얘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당장 화난다고 막말을 하면 분명 그것은 약점으로 되돌아올 거고 반드시 후회하게 될 겁니다. 지금 서운하거나 화나는 일을 얘기하지 않으면 당신을 만만하게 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나요? 연애 초기에 남자친구를 확 잡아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이 영상을 보면서 무조건 저보고 참으라는 건가요? 이런 의문이 들 수 있는데 그런 얘기가 아니라 우선은 조용히 입을 닫고 전체적인 흐름을 보라는 겁니다. 만약 당신이 이게 안 된다면 연애 초반엔 버프로 갑이 될지 몰라도 결국 지친 남자친구에게 매달리게 되는 을이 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아끼고 최대한 화를 진정시킨 후 생각하고 행동을 해야 합니다. 오늘도 스피티비는 여러분의 연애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영상을 지속하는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